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찾아보길 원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오십사 페이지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부터 사십오 절 한 절씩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십 절 말씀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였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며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자, 오늘은 부쩍 최근 들어서 우리 사랑의 공동체 아프신 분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고, 또 불치병뿐만이 아니라 또 코비드에 걸려서 또 예배 오랫동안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아지는 것 같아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 함께 가지고 치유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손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다 하고 이 말씀 가지고 묵상하면서 또 묵상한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길 원합니다. 사실 뭐 삼 주 전에 김, 김준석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또 우리가 몰랐던 암이 있으셨는데 또 기도하시면서 보니까 교회 오면은 맨날 이렇게 스피커가 있고 기도하는 이불이 있으시고 그래서 누가 이렇게 매주 와서 매일 와서 기도하시나 했더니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나오셔서 기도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의 치유하시는 손길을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셨던 것 같은데, 또 물론 또 단기선교 아프리카 가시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치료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두 이삭 어린이의 유아 세례를 이렇게 또 집례하면서 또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어린 시절에 경험했던 그런 일 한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다 이런 경험들이 한 번 이상은 다 있으실 것입니다.
어린 시절에 제가 이제 배가 아파서 어린아이 때 어머니께, 예, 엄마 배가 많이 아파, 너무 아파, 아파 죽겠어. 그러면 이제 엄마가 손을 배에 얹으시고 살살 문질러 주시면서 어, 엄마 손은 무슨 손? 엄마 손은 약손, 엄마 손은 약손 이러면서 슬슬 이제 문질러 주시면, 아니 약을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요. 약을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엄마 손은 약손 그러고 몇 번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또 기도해 주셨죠. 기도하시면 아니 신기하게 아 그냥 그렇게 배가 아팠던 게, 그때는 왜 그렇게 자주 배가 아팠는지 몰라요. 뭐 배가 고파서 아팠는지 회충이 있어서 아팠는지 하여튼 뭐 그때는 그랬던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근데 그렇게 손을 얹어주시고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아 싹 낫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 어린 눈으로 보고 생각할 때 참 신기하다. 우리 엄마 손은 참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전능자의 손 같아. 어머니들 여러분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아니, 가난한 중에도 엄마가 이렇게, 응? 아픈 중에도 기도하면 손 얹으면 낫고, 엄마한테 돈 달라고 그러면 없을 것 같은데 엄마들은 어디서 돈이 나와요. 하여튼 전능자, 전능한 사람 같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우리 어머니들의 손이 약손이었던 것처럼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예수님의 약손에 대한 그런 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광야에 나가서 마귀에게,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금식하며 기도하시고 이제 본격적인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시작하시면서 처음 하신 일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열두 명의 제자들을 부르신 일이었습니다. 갈릴리 바다에 가서 예수 제자를 부르죠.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갈릴리 온 마을 다니시면서 각종 병든 자들을 치료해 주셨어요. 귀신자들, 귀신 들린 자들, 병든 자들을 치료해 주시고, 그리고 세 번째는 뭐 하셨냐면 그 각종 병든 자들이 고침받고서 이야 아니면 뭐 억 소리 나면서 어찌 이런 일이 하고 놀래서 자빠지기 전에 하나님의 천국 복음 말씀을 그들이 놀라고 있을 때 그들에게 먹여주셨어요. 복음을 전하셨다. 오늘 본문에 봐도 예수님께서는 이 세 가지 사역 순서에 따라서 사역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을 부르신 후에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그 모습 착착착 진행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오늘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죠. 근데 나병 환자를 고치시기 전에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누구를 고쳐주셨냐면 사도 베드로, 수제자였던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준 이야기가 바로 직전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왜 시몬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걸려서 죽기 직전까지 놓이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뭐 신학자들의 주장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는데 제 경험으로는 그렇게 잘 나가던 fisherman, 음, 어부였어요. 차, 배가 두 척이나 있었잖아요, 자기께. 그래가 두 척, 한 척은 자기가, 한쪽은 또 다른 형제들이. 그래서 두 척이나 가지고, 그러니 두 척이나 가지고 고기를 배니 얼마나 많이 잡고 부자였겠어요. 잘 나가는 그런 부자였, 어부였었죠. 근데 그 사위였던 베드로가 갑자기 고기 잡이를 이제 그만두고 자기 딸하고 가정을 이루어서 잘 살지도 않고 그냥 가정을 팽개쳐두고 오늘 갑자기 나타난 방랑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선생을 따라서 가정을 팽개치고 돌아다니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장모라고 하면 여러분은 열병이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내 딸과 어, 외손주들 팽개치고 열병이 났겠죠. 당연히 열병이 났. 베드로로 인해서 아마 화병이 났다가 열병이 났을 가능성이 가장 많다고 할 수 있어요. 왜 제가 이, 이게 가장 그래도 어, 이해할 만한 reasonable한 이유라고 제가 말할 수 있냐면, 제가 그런 경험을 했어요. 제가 이제 한국에 이제 장교로 이제 예, 복무하다가 예편에서 한국의 대기업에 가서 어, 시험 봐가지고 잘해서 돈을 그냥 월급, 월급 받고 또 보너스 받고 해서 용돈도 많이 드리고 잘 나가다가 어느 날 이제 필리핀 선교사로 간다고 하니까 누가 화병에 났을까요? <laughs> 어머님이 화병에 확 나가지고 이제 좀 아프시다가 제가 필리핀에 가 있을 때 연락이 왔어요. 어머니가 화병으로 병원에 입원하셔서 있다가 열이 올라갔는데 내려가질 않아서 돌아시, 돌아가시게 생겼다. 필리핀에서 연락을 받고 그냥 기도했죠. 그때 상황과 똑같을 것 같아요. 화병이 났다가 열병으로 옮겨서 이제 죽게 생긴 거예요. 시몬 베드로, 예, 장모님이. 그래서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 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고쳐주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나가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그 여자가 그들을 수종드니라. 근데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이 열병을 고쳐주시는 치유 방법이 좀 특이합니다. 특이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손을 잡아 채서 일으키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영어 성경이 더 잘 나와 있어요. Jesus took her hand and lifted up. 손을 잡아서 탁 이렇게 세우신 거예요. 펄펄 열이 끓고 있는 이마에 손을 얹고 안수 기도를 해주신 것도 아니고, 보통 이제 사역자들이 여자분들을 또 안수해서 치유할 때는 주로 이제 어깨에다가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미투로 요즘에는 걸려 들어가기 쉬워가지고 요즘에는 그것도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갖고 참 목회자들이 힘든 generation을 <laughs> 살고 있어요. 근데 아, 이렇게도 안 하시고 아, 예수님께서 탁 손을 잡아서 꽉 잡아서 그 몸체로 일으키셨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병이 싹 물러가고 곧 이어서 예수님과 제자들을 수종들었다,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곧 일어나 수종을 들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아이고 저 먼 길을 다니시면서 그 많은 사람들 병자들 고치시고 복음 전하시면서 아이고 예수님 또 다른 제자분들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내가 빨리 부엌에 가가지고 국밥 한 그릇 팍 끓여가지고 아유 한 그릇씩 대접할 테니까 잠깐 여기서 쉬고 계세요. 그래서 가서 네? 음식 해가지고 와서 이렇게 식사 대접하는 이런 의미로 곧 수종을 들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아니 다 죽어가서 열병으로 다 죽어가던 사람이 예수님께서 딱 잡아서 이렇게 세우시니까 곧 열병이 떠나가고 그들을 수종 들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이 도와달라고 치료해달라고 손조차 내밀 수 없는 힘조차 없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친히 그 손을 여러분에게 내미시고 우리 손을 붙잡아 일으키시면서 단번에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고 단번에 우리의 문제를 해결시켜 주시고 곧바로 주님을 따르고 곧바로 주님을 수종들 수 있도록 힘주시는 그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고침받아요. 바로 일어나요. 바로 해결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니까 나병 환자가 먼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일 장 사십 절에 보니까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게 예수님 옆에 손을 내미는 그런 모습이죠. 근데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이 성경 시대에, 이 당시의 예수님 시대에 나병 환자가 많은 사람들의 무리를 비집고 들어와서 예수님 앞에 와서 주님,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나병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고 무릎 꿇고 손을 내밀어 요청, 리퀘스트 하는 이, 이 모습은요, 사실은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예요. 자살행위. 왜냐? 그 당시에는 모세 율법에 의해서 나병 환자가 따로 살 수 있는 그 area가 따로 있었어요. 영, 진영 밖에서, 저 바깥에서 따로 자기네끼리. 아, 근데 이 사람들이 있는데 와서 이 전염시키기 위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이 사람들, 일반 사람들 앞에 와서 예수님 앞에 나왔다. 이건요, 그냥 나를 돌로 쳐서 죽이세요. 그런 뜻입니다. 돌로 쳐서 죽이라. 그 진영을 벗어나서 일반 사람들에게 나와서 접촉시키는 자는 돌로 쳐서 죽이라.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돌에 맞아 죽으나 나병으로 곧 죽으나 죽는 것은 마찬가지니까 예수님께 나가서 목숨 걸고 나가서 한번 예수님께 내 병을 고침받도록 내 손을 한번 내밀어 보자, 이렇게 작정하고 나왔던 것입니다. 아, 근데 예수님께서 그 뒤에 보니까 이렇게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할렐루야. 여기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 터치, 터치하셨다. 그랬더니 immediately 치유되었다. 곧바로 치유되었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열병으로 죽어가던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내미셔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실 때 다 나으셨고, 그리고 돌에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님 앞에 나왔던 그 나병 환자에게 내미셨던 손을 통해서 바로 고쳐주셨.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환난 중에 있을 때에 우리를 향해서 내밀어 주시는 손길이 과연 어떤 능력이 있는 손길인지를 오늘 본문은 그 예수님의 손길이 어떤 능력이 있는 손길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는 세 가지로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 예수님의 손은 위로의 손이었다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레위기 십삼 장에 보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병 환자들이 일반 사람들에게 와서 접촉하면 돌에 돌로 쳐서 죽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 일반 사람이 그 가지 말아야 되는 그 지역에 가서 있다가 접촉해서 사람들에게 돌아와도 돌에, 돌로 쳐서 죽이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나병 환자는요, 가족도 가까이 못한 채 평생을 외롭게 외로움 중에 죽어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살아도 사는 게 아니라 마치 죽은 것 같은 삶을 살던 사람이었어요. 저도 필리핀에서 선교하고 있는데 여기도 저기 테네시 뭐 아틀란타 쪽에 하면 스모키 마운틴이라고 있잖아요. 단풍이 아름다운데. 근데 필리핀에도 스모키 마운틴이 있어요. 거기는 뭐냐면 진짜 smoking이 올라오는 스모키 마운틴이에요. 쓰레기를 다 그 못 사는 사람들이 다 버려가지고 쓰레기가 막 여기 뭐 교회보다 높죠. 산처럼 쌓여가지고 그걸 또 매일 태웁니다. 그러니까 연기가 막 나고 온갖 오물 냄새. 거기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쓰레기에서 나오는 뭐 필요한 거 먹고 살려고. 근데 그 중에 또 그 지역에 나병 환자들끼리 모여 사는 또 그 지역이 있어요. 참 비참합니다. 가서. 아, 거기서 선교하는 하시는 선교사님이 있어요. 여자 선교사님인데 나이가 많이 드신 싱글이신데, 아니 저한 저를 초청해서 한번 가봤는데 야, 그 나병 환자들 모습을 보니까요, 손을 대기는커녕 아유 막 여기서 한 이, 삼 미터 근처만 가도 막 내 몸에 막 올려붙을 것 같아요. 막 코가 다 뭉그러지고 막 귀가 뭉그러지고 얼굴은 다 막 진물이 흐르고 말이에요. 막 땡땡 감고 있고 그 냄새를 여러분 한번 상상이 안 가실 거예요. 상상이. 내 아내조차도 부모조차도 자식조차도 나를 멀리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예수님께서 그 손을 내밀어서 내 더러운 병든 이 죄인된 몸을 만져주셨다 하는 이 사실만으로도 그 나병 환자는 위로를 받았어요. 아무도 내 병든 몸을 만져준 사람이 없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여기까지 오셔서 나의 몸을 만져주시는구나. 아마 예수님이 치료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전에 아마 이 사람은 이미 위로를 받고 치유함을 받았을지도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떤 어려운 형편과 처지에 놓여 있으십니까? 불치병과 싸우고 계십니까? 암과 싸우고 계십니까? 코비드와 투병 중에 계십니까? 어떤 모습으로 어려운 힘든 과정 가운데 계시든지 담대히 우리 예수님께 나와서 기도로 여러분의 손을 내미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아픈 곳을 먼저 치료해 주시기 전에 여러분의 마음과 영혼을 먼저 위로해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위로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그분께 하늘의 위로를 먼저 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의 위로가 먼저 와야 치료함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의 위로의 손길이 닿는 순간 여러분의 질병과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들이 바로 그때 immediately 해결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하늘의 위로가 주님의 손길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님의 손은 권능의 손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권능의 손. 만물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 그 손으로 만물을 다 만드셨잖아요. 우리 몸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우리를 살게 하셨어요. 생명이 된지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신 손으로 나병 환자를 만져주시니 어떻게 고침받지 못할 수 있겠어요? 그 손을 나병 환자에게 대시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그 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고 깨끗하여 진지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내가 원하노니. 나병 환자도 주가 원하시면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 예수님도 똑같이 대답하면 내가 원하노니 깨끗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그랬더니 곧 나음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손길이 닿는 곳에는 안 되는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손길이 닿는 곳에는 치유받지 못하는 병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 누구도 모르는 여러분만 알고 계시는 그런 인생의 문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그것에 손을 대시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의 마음과 육신과 문제 가운데 터치되었을 때 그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분명히 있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다른 것은 놔도 가족이 떠나가고 친구가 떠나고 이웃이 떠나가고 내 곁에 없어도 주님의 손은 끝까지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손만 끝까지 붙드시면 주님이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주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주님 붙들고 힘들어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세요. 힘들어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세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장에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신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이 보여주신 손은 속죄의 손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쳐놓으신 후에 제사장에게 가서 네 몸을 보여줘라. 그리고 네거티브, 오늘 아침에 네거티브 받아가지고 코비드에서 못 나오시는 분이 나오신 분 여러 분 계시면 네거티브 딱 제사장이 확진 이렇게 다 나았다 판정을 하면 그 다음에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고. 그 당시에는 나병 환자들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왜냐? 하느님으로부터 천벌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병이었기 때문에. 제사장에게 보이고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또 가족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사회관계, 이웃관계를 회복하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속죄의 손길을 그에게 펼쳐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속죄. 내가 나음을 받았도다. 너의 죄를, 너의 병을 나음을 받았도다. 씻김을 받았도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 못 박히신 손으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속죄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은 제가 하루도 다리 뻗고 잠을 못 잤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집에 너구리 네 마리가 출몰을 해가지고 딱 새벽 두 시면 와요. 아니 조금 일찍 왔다 가면 쫓아고 좀 자잖아요. 꼭, 꼭 두 시에 오더라고요. 거기 놀러 다니다가 두 시에 꼭 오면 저희 집 이 층 테라스 기둥 타고 딱 올라가서 소리가 다 들려요. 막 바삭바삭. 그리고 또 지붕으로 올라가서 밤새 놀다가 새벽에 가요. 그러니까 그 네 마리가 막 돌아다니다가 막 뭐 가터도 긁고 막 천정도 긁고 도, 뚜벅뚜벅 돌아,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와. 그래서 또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너구리 목사님 그대로 두면요, 천, 처마 밑으로 뚫고 들어가서 지붕 안에 들어가면 집 끝장납니다. 아, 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잠이 안 와가지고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다 찾아보니까 베스트 웨이는 육십구 불 구십구 주고서 이 철창 덫을 사가지고 거기다가 맛있는 거 넣어놓고 여기서 잡아가지고 미국에서는 죽이면 안 된대요. 벌금 낸대. 그래서 최소한 이십 마일 떨어진 데 가서 잘 모시고 가가지고 거기 숲에다가 놔줘야 된대요. 그래야 못 돌아온대요. 십팔 마일에서 놔주면 다음 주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마일 이상. 땅콩, 오징어 땅콩 저도 잘 안 먹어보는 거 딱 넣어놨더니 다음날 새벽 두 시에 파시락파시락 막 철창을 막 이렇게 긁는 소리가 나. 가보니까 아유 딱 잡힌 거예요. 딱 잡혔어요. 근데 밤에 뭐 뭘 어떻게 해요. 밤에 그 새벽 두 시에 어디 가가지고 뭐 벌, 졸려 죽겠는데 가서 버리고 올 수, 내일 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냥 두니까 아침에 이제 출근하려고 딱 아침밥을 먹으면서 딱 옆에 부엌 옆에다가 놨거든요. 그랬더니 요 창찰이 조금 손이 나와요. 너구리 손이 나올 정도 조금 커요. 그래서 이렇게 두 손을 내밀고 저를 바라보면서 아니 진짜 똑같이 그런다니까요. 꺼내달라고 저렇게. 그러다가 이제 밤새도록 수천 번을 나가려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막 진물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막 저한테 꺼내달라고 그러다가 또 혀로 핥다가 또 야 지금 바쁘니까 갔다 와서 처리해 줄게. 그리고 이제 갔다 왔어요. 그랬더니 얼마나 나가려고 그랬겠어요. 그러니까 막 갔다 오니까 이미 지쳐가지고 저 구석에 딱 쭈그리고 앉아갖고 안 움직여요. 안 움직이고 파리가 와갖고 이렇게 막 있으면 파리만 쫓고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녁을 먹고 집사람하고 저 이십 마일을 떨어진 데 가야 되겠다. 그리고 쫙 뒤에다가 싣고서 덫을 싣고서 쫙 저 공항 밑에 저 밑에 뭐 히긴스 파크 무슨 공항까지 쫙 내려가가지고 동물들이 많이 사는 엘크도 많이 사는 데다가 다 내려주는데, 아니 이렇게 덫을 이렇게 딱 풀어가지고 노는데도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갖고 왜 안 움직이나 틀을 딱 여는데, 아니 거의 죽을 것 같은 놈이 그냥 후다다다다다 뛰어나가는데, 아니 무슨 사 차선 길을 그냥 일 초 만에 팍 해서 숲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야, 저놈이 죽은 척을 했나 진짜로. 제가 그거 보면서요, 야, 진짜 자유의, 참 자유의 맛을 저놈이 진짜 알았구나. 제가 또 말씀을 준비하던 중에 자꾸 잡히니까 오늘 또 세 마리째 잡혀갖고 지금 예배 드리고 가서 또 가서 풀어줘야 돼요. 지금 철창 안에서 이거 하고 있어요. 풀어달라고 손을 내밀어서. 여러분, 너구리하고 우리하고 다르지가 않아요. 우리가 죄의 사슬에 매여서 덫에 걸려서 사단의 종이 되어서 우리가 그 자유의 몸이 되기를 이 손길을 뻗쳤어요, 우리가. 그러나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자유의 길을 열어주시고 덫을 풀어주시고 사슬을 풀어주셔야 우리가 참된 자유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 보면은요, 너구리를 풀어주는데 숲으로 안 가고 자꾸 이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성도도 있어요. 다시 죄로, 다시 사슬로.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참 자유를 맛본 사람은 절대로 그 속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죄의 덫으로. 주님이 주시는 자유 가운데 참 평안으로 나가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다는 것이에요. 주님께 손을 늘 뻗어서 주님, 나를 고쳐 주옵소서. 주님, 내 문제를 해결시켜 주옵소서. 기도로, 간구로 주님 앞에 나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 맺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바라는 우리 사랑의 공동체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속죄의 손을 붙들고 의지함으로써 육신도 깨끗하게 씻김 받고 영혼도 깨끗하게 씻김 받고 치유되는 놀라운 체험을 하시면서 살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저희 대신 내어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다 씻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 피 묻은 손으로 우리를 만져주셔서 세상에서 상처받고 찢기고 병든 저희들의 육체와 영혼을 주님 친히 손 내미셔서 일으켜 세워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일평생 예수님의 손을 의지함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